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거 반응속도 테스트가 있는데 프로 게이머 분들도 많이 하고 게이머가 되고 싶은 분들도 이걸로 재능을 알아보신다 하더라고요. 물론 저는 뭐 게이머가 되고 싶은 <laughs> 마음도 꿈도 꾸지 않지만, 게이머가 되고 싶은 꿈도 꾸지 않지만 어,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뭐라고 약간 떨리는데? 아, 빨간색 박스가 초록색으로 변할 때 빨리 클릭해달래요. 다섯 번 하는 건가 보다. <laughs> 손을 좀 풀고. 아! 아! <laughs> 이게 소리를 지르네. 빠른 거야, 느린 거야? 이보다 더 빠를 수가 있어? 나 거의 바로 하는 것 같은데? 아니야? 평균치 이상! 씨피에스 클릭 스피드 테스트? 초록선의 빈칸에 클릭선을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빈칸, 빈칸, 빈칸. 어, 이거 은근 떨려. 나무네. <laughs> 곡선의 궤적을 따라 공을 다른 편으로 이동시키세요. 음. 마우스로 화면에 뜨는 과녁을 클릭하세요. 과녁의 붉은 부분을 사 점 오 점, 하얀색 부분 삼 점. 어, 움직인다? 에이, 너 움직인다? 어휴, 이거 왜 움직여? 아이씨. 서 있으면 되지.
아, 이, 이걸로 약간 훈련을 해도 되겠는데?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마우스 훈련. 분단장이 여기 갔을 때 정확히 마우스 클릭으로 레이드에 참여한다. 리듬이, 리듬이 중요하다고, 리듬이. 고수 백 번! 나쁘지 않네, 능력치가. 아, 이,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빠른가? 아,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아. 힘을 좀 빼고 하는 것 같아. 나 힘이 너무 들어가는 것 같아. 아, 이게 제일 빠르네. 아, 힘을 주는 게 제일 빠른데? 아, 힘들어. 이거 얼마나 빨리 하는 거야? 오, 진짜. 말을 하지 마. 집중해. 계속 평균치 이상은 나오네요. 하, 그래, 난 평균 이상이야. 잘할 수 있다고! 프로게이머들 얼마나 나와? <gasps> 나랑 똑같은 거 했어.